자, 상한가 일 퍼센트 종가법 차디오스텍. 차디오스텍 이거 주가 상승할 때 여러분들 때 그런 얘기를 했을 거예요. 차병원 관련주 주목해야 된다고. 왜? 중국발 호재가 있잖아요. 중국발 호재가 항상 내포되어 있는 차병원 관련주. 그 중에 차디오스텍. 카메라, 렌즈, 모듈 요런 쪽 분야인데 상당히 필요합니다. 그렇죠? 핸드폰 같은 것들 많이 나올 때, 아니면 보급폰, 알뜰폰 뭐 이런 거 나온다 할 때, 그럴 때 카메라의 사용량은 굉장히, 예, 판매량은 증가할 수밖에 없죠. 스마트폰에, 스마트폰이 나올 때 여러분들 카메라 렌즈 없다 생각해보세요. 말이 안 되잖아요, 사실. 네. 거기다가 중국발 수혜도 입었고 다양한 호재가 지금 발생을 했어요. 네, 차디오스텍 핸드폰 부분도 있고 차디오스텍 하는 일들이 대부분 다 중국발 호재, 그리고 뭐 엘지전자의 호재, 뭐 이런 이제 대기업들이 스마트폰, 스마트폰 뉴스도 이렇게 나왔잖아요. 어떤 뉴스? 거의 인구 중, 인구 한 명당 하나 이상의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다. 스마트폰 두세 개씩 갖고 있는 사람들도 있어요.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집안에 책상 서랍 어딘가에 안 쓰고 있는 스마트폰이 한두 개는 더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 일 인 핸드폰 세 개는 갖고 있다는 뜻이군요. 세 개는. 그렇죠. 두세 개. 저도 마찬가지죠. 저도 지난번에 바꿨던 거 두 개, 지금 거 하나, 그럼 안 쓰는 거 두 개에서 총 세 개 갖고 있어요. 그럼 저는 일 인 스마트폰을 세 개를 보유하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물론 나머지 두 개도 필요에 따라 씁니다. 아무튼 스마트폰의 증가, 사용자가 엄청나게 증가를 했어요. 예, 부품, 수리 부품부터 시작해서 일단 스마트폰 부품 관련주들은 다 괜찮아요. 차트상 뭐 신호라든가 이런 것들만 좋으면은 다 괜찮죠. 그렇죠. 디스플레이라든가 터치스크린, 스파드맨님 다 좋은 거예요. 디스플레이가 가면 터치스크린도 갈 수밖에 없어요. 터치 패널이. 왜? 왜 그럴 것 같아요? 어차피 스크린, 디스플레이 위에 누르는 터치스크린, 터치패드가 달려있잖아요. 네, 디스플레이 팔리면 그만큼 터치패드도 팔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터치스크린 관련주하고 디스플레이 관련주 같이 갈 수밖에 없어요. 스마트폰에 터치 안 되는 애들 없잖아요. 다 되죠. 그럼 그거 당연히 터치패드가 디스플레이 위에 올라가 있잖아. 햄버거처럼. 네. 차디오스텍 일단은 뭐 그런 호재가 있는데 바닥에서부터 에프엠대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천천히 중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런 종목 투자해가지고 끌고 가는 거 좋아하시잖아요. 그렇죠? 네. 일단은 차디오스텍 바닥에서 역사적인 바닥 찍으면서 저가주 주가 방어 움직임도 나오고 참 뭐 이쁘장하게, 예, 너무 천천히죠. 예, 천천히지만 예쁘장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바닥에서 거의 백 일, 예, 삼 개월 이상 기었죠. 그렇죠? 예, 바닥에서 삼 개월 이상 그, 기, 기어다니다가 예, 쌍바닥 만들고 치고 올라왔는데 드디어 네, 전고점을 돌파하는 상한가가 발생을 했습니다. 상한가 발생. 그 다음부터 이제 매수가 시작이 되는 거죠. 예. 먼저 첫 번째, 상한가를 치고 다음날 일 차 매수가 됩니다. 종가. 그리고 이 차 매수. 갑작스러운 하락으로 십 퍼센트 이상 빠져버리죠. 삼. 상한가 일 퍼센트 종가법은 일 번에서 오 번까지 종가 매수 되잖아요. 이랬을 때 튕겨져 올라오는 힘이 상당히 강한 경우가 많아요. 평단가가 막 떨어지는 거야. 오늘 일 퍼센트 빠졌다, 이 퍼센트 빠졌다, 갑자기 십 퍼센트 빠지면 쫙 여기서 겁먹게 되거든요. 근데 그런 경우 이후에 평단이 조금씩 조금씩 낮아지다가 한 번에 딱 때리는, 통쾌하게 막 불기도 막 솟아오르잖아요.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자, 그래서 차디오스텍 일, 이, 삼, 사, 오, 오 회 매수, 오 회 매수 오늘 급등. 자, 급등을 하면서 차디오스텍이 오늘 수익 실현이 되었습니다. 자, 이 종목이 일단 수익 실현이 되었고 또 있죠. 자, 차디오스텍 그리고 동성제약. 자, 동성제약입니다, 여러분들. 참 이 종목도 상한가 일 퍼센트 종가법과 인연이 많다. 그렇죠? 여기서 볼까요? 자, 먼저 박스권 보합 구간의 연출, 종가 매수, 수익 실현. 게임 끝났죠. 자, 뒤로 쭉 가봅니다. 쭉 가서 또다시 상한가, 박스권 보합 구간, 전고점을 돌파하는 상한가의 연출, 종가 매수, 수익 실현. 끝났죠. 박스권 보합 구간, 전고점 돌파하는 상한가 연출, 종가 매수, 오늘 급등 끝났죠. 네, 이렇게 해서 동성제약하고 차디오스텍 상한가 일 퍼센트 종가법 두 개를 예, 수익 실현을 했고, 그리고 나머지 한 개가 예, 조금 밀리고 있는데 예, 요것도 아직까지 예, 열 번까지 매수가 안 됐습니다. 충분히 기대해 볼만하고. 자, 그래서 일단 동성제약하고 차디오스텍 두 종목 수익 실현을 했고, 락앤락 보겠습니다. 락앤락. 자, 락앤락은 무슨 호재가 있길래 우리가 기준봉 단타매매로 공약을 했을까요? 여기서 매수가 돼서 이렇게 수익 실현을 했는데, 자, 락앤락은 어떤 호재일까요, 여러분들? 뉴스 분석에서 풍문간파 네이버 카페에서, 그렇죠, 미세먼지 여러분들. 그리고 또 뭐 식중독, 미세먼지, 식중독, 그리고 한류 상품들이 예, 직구로 해서 많이 팔린다. 중국인들이 한국으로 오지 않고 쇼핑몰에서 많이 산다. 이런 것들. 아이들 음식 있잖아요. 딱 만들어가지고 이유식 같은 거 만들어갖고 밀폐용기에 담아갖고 잘 보관해야 된단 말이에요. 안에 먼지 들어가고 이러면 바로 상하거든요. 또 식중독의 계절이잖아요. 식중독의 계절. 밀폐용기의 필요성이 가장 많아질 때 락앤락. 특히 락앤락은 여러분들 유아, 유아용품 얘기하잖아요. 유아용품. 유아용품 하면은 뭐 아가방, 보령메디앙스만 아시는 분들인데, 여러분들 락앤락 유아용품 관련주예요. 네, 제로투세븐하고 이런 애들 너무 아가방하고 보령메디앙스만 알고 있으면 안 돼요. 이런 종목들도 있다라는 거. 락앤락은 다들 아실 거예요, 주부님들은. 그렇죠? 야, 그래서 락앤락 기준봉 단타매매 낙화법. 자, 요렇게 예, 지지와정이 발생을 했죠. 예쁘지 않습니까, 회원님들?
차트 한번 보세요. 네. 지지와 저항 아주 뭐 예쁘게 나왔죠. 락앤락 굉장히 쉬운 포지션이었습니다. 매수 수익 실현. 거의 여기서 뭐 간당간당하게 잡혔어요. 그렇죠? 네, 간당간당하게 이렇게 수익 실현. 또 한 종목 있죠. 오늘 네 번째 종목 뭐입니까? 파라다이스. 증권사들이 많이 추천을 했습니다. 중국의 카지노 부분에 대한 제한적인 사항이 제약들이 그다지 예, 수익권에 제약이 되지 않을 것이다. 맞습니까, 여러분들? 그 외에 또 파라다이스는 어떤 호재가 있을까요? 파라다이스. 외국계, 외국계 큰 자본들이 예, 제주도 쪽으로 유입될 수 있다. 그리고 올 여름 예, 관광객 유치에 대한 기대감들, 다양한 호재들이 있었습니다. 파라다이스도 예, 물론 뭐 한 세네 개 정도 호재가 되는데 바닥에서 쌍바닥이 났어요. 쌍바닥이 만들어진 다음에 발생하는 기준봉은 그 반등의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고 말씀드렸죠. 파라다이스. 요거 기억해 두셔야 돼요, 여러분들. 예, 반드시 이 부분 기억하십니다. 대형주, 예, 대형주 뭐 이런 애들은 쌍바닥이 아니더라도 외바닥이라도 반등 나올 확률이 높은데 그런 종목들이 아니면은 쌍바닥이 반드시 존재를 해야 돼요. 자, 파라다이스 쌍바닥 위에 기준봉. 자, 그리고 가격 한번 계산을 해볼까요? 파라다이스. 자, 파라다이스 가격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시가 이만 이천백오십 원, 종가 이만 사천이백오십 원. 종목은 코스닥 기준 이만 이천백오십 원, 그리고 종가가 이만 사천이백오십 원. 호, 어, 호재라던가 이런 종목에 대한 분석, 기대감을 설명할 때 여러분들 적어두시면은 다음에 이 종목들이 어떤 호재로 움직이는지 여러분들 알 수 있으니까 예, 꼭 기억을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기록을, 예, 기록을 해두면 되죠. 다 외우지는 못하니까. 자, 요렇게. 자, 지지와 저항선입니다. 지지선. 자, 지지선 파라다이스. 역사적인 부분을 보세요, 여러분들. 기가 막히죠. 자, 지지가 여기서 느껴집니다. 지지. 그리고 또 여기 과거에 이 부분. 지지와 저항, 지지와 저항 이런 식으로 쭉 펼쳐져 있죠, 여러분들. 네, 지지와 저항, 파라다이스도 강력한 기준봉. 이런 것들을 한 번에 뚫을 수 있는 기준봉과 상한가는 예, 매매의 타점으로 잡기에 상당히 좋죠. 분봉 얼마에 사라? 이만 삼천칠백 원에 사라. 자, 기가 막히게 매수됐습니다, 여러분들. 자, 매수 그리고 수익 실현. 우리가 매도한 다음에 예, 주가가 조금씩 빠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동성제약, 차디오스텍, 파라다이스, 락앤락 예, 수익 실현을 했어요. 또 아쉬운 게 있죠, 여러분들. 뭐 수익만 있겠습니까? 예, 영인프론티어.
영인프론티어 좀 아쉽습니다. 네, 아쉬움이 많이 남는 종목인데, 자, 고점이었죠. 네, 고점에서 좀 욕심을 부렸어요. 회원님들에게는, 제가 분명히 회원님들에게는 고점에서는 안 된다. 어, 고점에서는 하지 마라. 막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됐어요? 여기서 또 하, 기준봉 단타 반등이 딱 나왔잖아요. 한 번 더 우려먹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들어갔는데 찜찜하더라고. 네, 방송에서 우리가 얘기를 했지만 이 고점대에서는 가급적이면 안 하는 게 맞거든요. 지지와 저항은 있더라도. 그래서 제가 이제 설명으로 아, 요거를 공략을 하는데 고점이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 자, 이런 고점 분명히 기준 고점에서도 기준봉이 반등이 나오고 있어요. 자, 이렇게 되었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대응책이 있죠. 그렇죠. 비중을 줄여버린다. 그래서 최근 어, 기본적인, 예, 공식적인 비중에서 절반을 딱 쪼갰습니다. 쪼개, 쪼개가지고 이제 공략을 했는데 상단, 중단, 하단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렇죠? 예, 상단 매수하고 중단 매수를 했어. 예, 비중은 뭐 작은 상태였는데, 그런데 이게 움직임이 고점에서 매도 물량이 슬슬 나오고 뉴스는 안 나오고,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했어요? 예, 매수를 안 해버렸죠. 그렇죠? 매수를 안 하고, 예, 저가 깰 때, 예, 바로 로스컷을 해버렸습니다. 네. 아무튼 뭐 이 판단은 잘한 것 같아요. 예, 제 개인적으로는. 예, 그래서 영인 프론티어 비중 줄여갖고 들어갔고, 예, 그것도 뭐 다 매수가 된 건 아니죠. 예, 해가지고, 예, 흘러내릴 때 잘라버렸습니다. 자, 그래서 락앤락 그리고 파라다이스 수익실현 기준봉 나타내매 영인 프론티어 손절, 그리고 차디오스텍, 예, 동성제약 수익실현, 요렇게, 예, 매매가 끝났습니다. 오늘 수요일이죠. 예. 자, 수요일 복귀는 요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야간 방송 없는 거 아시죠? 네, 오늘 야간 방송은 없어요.